여러분 안녕하세요, 겜터린입니다. 제가 야생 블레이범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야생 블레이범 한번 잡아볼게요. 블레이범. 아! 오, CP는 CP 별론데? 어쨌든 잡아볼게요. 색깔이 빨갛네. 하이퍼볼로. 아, 그래서 다 들어갔죠? CP가 낮지만 그래서 한 번에 잡힐 것 같은데. 하나, 둘, one shot? 아, one shot은 아니고요. 아, 근데 차이 별로 없다. 망했다. 아, 못 들어갔네. 이번엔 튀어나온다. 하나, 둘. 아, 튀어나온다고 하니까 그 와중에 잡히네요. 자, 오케이. 블레이범 한번 잡아봤습니다. 아, 블레이범 새로운 도감에 등록. 오케이, 사탕 20개 받아주고. 개체조사 레드끼리. 오, 별 2개. 오, 나쁘지 않은 그런 블레이범이었고요. 오, 좋은데? 어디 블레이범 확인해보자. 날짜. 여기 블레이범. 아, 오, 야, 야, 씨. 여기 불꽃이 튀어나오네요. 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요, 블레이범이 야생에서 떠가지고 한번 잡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레이드? 레이드 초대장에 도착했던데. 자, 아니, 나,
터리나 미안해.
잠깐만요. 자, 아까 레이드 초대장 보내신 분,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니, 조용히 하라고. 아니, 영상. 아니, 영상 망했잖아. 아니. 녹화는 여기까지. 안녕.